네, 안녕하세요. 홍석진 트레이너입니다. 자, 이번 동작은 닐링 런지 프레스, 닐링 런지. 자, 무릎을 댄 상태에서 런지 그리고 프레스, 미는 동작. 이제 전신을 거의 다 쓰시는 거예요. 하지에서부터 상지까지 에너지를 전부 다 쓸 건데, 자, 저희가 할 동작을 이제 보여드릴 텐데 저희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른발 앞으로 뻗으시고요. 그리고 오른발 좀만 더 앞으로 뻗어볼게요. 그 다음에 그대로 발 뒤꿈치 세우시고 그대로 무릎 꿇고 앉아보세요. 그렇죠. 자, 포지션은 이렇게 만드신 상태에서 다리 조금만 더 앞으로 갈까요? 됐어요. 자, 그리고 오른발 살짝만 더 앞으로. 됐습니다. 자, 이 상태에 그대로 척추는 그대로 일직선 만들어 주시고 배에 힘 좀만 더 잡을게요. 네. 자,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근육의 주행로 중에서 이제 오른쪽에서 힘을 많이 쓰면은, 하지에서 힘을 많이 쓰면 저희 상지에서는 이쪽 반대쪽에 있는 기본적인 근막 주행로에서 훨씬 더 힘을 많이 쓰려고 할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연결되어 있는 근육을 훨씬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, 자, 무거운 무게를 욕심내지 마시고 일단은 가벼운 무게부터. 자, 왼쪽 손으로 잡아보실게요. 잡았을 때 어깨 높이에서 이렇게 딱 잡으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런지를 해서 그대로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면서 동시에 머리 위로 팔을 쭉 밀어주실 거예요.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갈 때 한 번에 확 내려가시는 게 아니라 천천히 안정성 잡아주시면서 다시 한번 머리 위쪽으로 쭉 밀어주고, 자, 이렇게 밀었을 때 팔이 너무 뒤쪽으로 이렇게 꺾여지시면 안 되고 어깨랑 손이 살짝 앞쪽으로, 이렇게 손이 살짝 앞쪽으로 가야 돼요. 너무 이렇게 오면은 어깨 쪽에서 부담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앞쪽으로 와야 되고 배에 힘 잡아야 되고 그대로 아래로 내려앉으세요. 그렇죠. 이거 하실 때는 무릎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무릎 안으로 들어오거나 무릎이 또는 바깥으로 빠지시면 안 돼요. 그러려면 발바닥이 정확하게 지면 밟아야 되고 코어에서부터 힘 강하게 써야 되고, 그리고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이렇게 밀리시면 안 돼요. 무게중심 앞쪽으로 밀리지 않게 그대로 직선, 수직으로 움직이셔야 돼요. 자, 자세 한번 취하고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무릎 안으로 돌아가는 거 신경 쓰시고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, 시작. 하나, 그대로 아래로 두 개만 더 해볼게요. 둘, 천천히 발끝 무릎이랑 같은 선상으로. 오케이, 그대로 제자리. 네, 자, 요렇게 요렇게 해서 한쪽 하시는 거를 여섯 번씩, 음, 여섯 번씩 하시고 그 다음 반대쪽으로 넘어오시면 돼요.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도한 무게로 하지 마시고 일단은 적당한 무게로 코어에서 내 몸이 컨트롤 될 수 있는 그런 중량으로 먼저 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중량을 하나씩 올리시면 돼요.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. 여섯 번씩, 여섯 번씩 요렇게 한번 해보시도록 할게요.